음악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아유, 음악 하는 사람은 아닌데. 근데 왜 이걸 사요? 아우, 아우.
사람을 사셨다는 게 정말인가요?
아, 무슨 소리예요? 뒤에 뭐냐고요?
선아선아 물결표 무엇을 사셨길래 이렇게 하이 텐션.
뒤에 뭐냐고요? 아, 아무것도 아닌데. 보여줄 수는 없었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슨 FBI예요, 여러분? 완전 진짜. 와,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대? 어떻게 이렇게 눈썰미들이 이렇게 좋을까? 제가 넘어갈라 그랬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참. 여기도 또 못 보던 거. 처음 보는 거. 또 소리를 또 한번 또 안 들어보기 또 아쉽잖아요, 그죠?
기타 치고 싶다고 취준생 때려치고 전재산으로 기타 산 백수같이요.
소리가 정말 달라졌죠, 여러분. 이 선바의 기타 방송을 많이 보신 분이라면은 이 소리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감이 이렇게 확 귀에 들리는 소리가 확. 일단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기타는 펜더 커스텀샵 62 스트랫, 62 스트랫이고요. 62는 뭐냐면 62년도에 만들던 그 기타를 재복원한 겁니다. 1962년도. 그래가지고 약간 <laughs> 일부러 약간, 근데 이거는 새 기타예요, 여러분. 이거 오해할 수 있는데 얘가 겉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애늙은이 얼굴만 늙었어. 62년도에 태어난 척. 하지만 이 친구는 2017년에 만들어졌더라고요.
옷에 택은 일부러 자랑하려고 안 떼신 겁니까?
한 살이에요, 한 살. 누가 보면은 약간 자리 비켜줘야 될 것 같고, 이렇게 기타들이 이렇게 지하철 타고 이렇게 퇴근하는데 딱 얘 들어오면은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제가 비켜드릴게요 하는데 알고 보면 얘가 네, 저는 아가인데요. 그리고 제 가격은 제 가격은 550만원. 초고가. 기타로서 거의 뭐 비쌀 수 있는 그 한계에 다다른. 저거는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무슨 기타가 우리 집 보증금보다 비싸요.
저거랑 똑같은 기타는 저거 한 대밖에 없습니다. 한정 같은 느낌이죠. 저거랑 완전 똑같은 거는 그렇게 치면 딴 것도 다 똑같긴 한데.
오늘따라 영하세요.
아, 앰프도 소개해 드릴까요? 아, 또 여기서 또 잠깐 요것도 또 궁금해 하시니까 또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은 뭐냐? 아, 요것은 이제 요것도 이제 펜더 가장 또 좋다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앰프, 트윈 리버브 라는 건데요. 얘는 또 65년도 소리, 그 소리 꼰대들이 <laughs> 좋아하는 그 요즘 기타 소리는 기타 소리가 아니다! 옛날 그거를 가져오란 말이야? 이리 와서 앉아봐라. 저거는 240만원. 그래가지고 합치면 저는 망했습니다.
선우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엄마. <laughs> 너무 고가의 물건은 제가 컴퓨터도 그렇고 퀵으로 오거든요. 택배는 그 한도가 아마 300만 원인가? 뭐 그렇대요. 그 막 파손됐을 때 보상 받을 수 있는 한도가 뭐 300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퀵으로 오는데 이제 그분도 되게 <laughs> 비싼 물건을 하니까 궁금한 거죠. 음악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아유, 음악 하는 사람은 아닌데. 근데 왜 이걸 사요? 아유, 곤란하게 왜 물어보세요? 라고 할 수도 없고. 아우, 아우. <laughs> 그냥 이번엔 또 그냥 아, 진짜 음악 안 하시는데 사는 거야? 그래서 아, 사실 음악해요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laughs> 그냥 거짓말했는데 또 아, 그럼 무슨 음악 전공하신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아니 나도 음악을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아, 저는 또 아, 제가 또 전공은 아니고요 이러니까 막 제가 또 사기꾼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곤란했고요. 그분이 <laughs> 되게 근데 특이한 분이셨어요. 처음부터 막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와, 뭐 느낌이 있다 막 이러면서 막 칭찬을 해주시더니 갑자기 저한테 혹시 나한테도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이러는 거. 아, 나만 칭찬했더니 좀 심심하네? 이러더니 본인한테도 <laughs> 칭찬을 해달래요. 네? 오? 아, 주장 아니에요. 아, 주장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칭찬해달라고 그러셨어. 저한테 막 아유 막 환하게 생기셨네 막 이래가지고 아, 네, 아, 막 아, 진짜!
MSG.
아, 거짓말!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저도 깜짝 놀랐다니까. 아, 진짜로 주작이 아니에요! 아, 진짜로! 받았는데, 안 나가시고 계속 막, 아, 음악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전공이 막, 그래가지고, 뭐, 하다가, 혹시 나한테는 뭐 해줄 말 없어?
진정하세요.
네? 나도 좀 칭찬을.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하다가, <laughs>
밴드 같이 하자고 말해주길 기다리신 거잖아.
너무 밝고 귀여우신 것 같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요? 어디가? 얼굴이? 뭐.
오? 진짜 이거 리얼 스토리예요. 아, 진짠데. 아, 이거 진짠데.
킥하시는 분 오셔서 인증 한번 해주셔야 할 듯.
아, 이거 진짠데. 아, 진짜예요. 아, 이거 진짠데. 나도 어제 너무 당황했는데.
옷이 빨간 게 주작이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가 아닌데. 근데 이거 솔직히 내가 들어도 안 믿을만해. 진짜로. 피아노 전공을 하셨대요, 그분께서. 그러면서 내가 피아노 전공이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한테 막 물어봤다니까요.
믿어드릴 테니 저도 칭찬해주세요.
진짜로? 아, 진짠데. 아, 진짠데. 아, 이거 리얼인데.
여러분 한번 속아줍시다.
아니, 이거 리얼인데.
물결표 유히읗.
아, 진짜 10분 동안 안 가셨다니까요? 아니, 집이 이 근처시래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린라이트.
진짜 나눴던
썰에 MSG 미원다시다를 너무 넣으셨네요.
1도 안 넣었어요. 진짜 1도 안 넣었어요. 뺐으면 뺐지, 걷어내면 걷어냈지, <laughs> 1도 안 넣었어요. 진짜 뭘 연두해, 연두.
저도 친.
연두해요, 연두해요. 교회에서 모두 해요.